집착이 없이 꿈을 그리는 법도 내게 여유를 많이 가져다 주었다. 지금은 방법에 집착이 아닌 목표에 집중하는 힘이 생겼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호두깎이 선생입니다. 두뇌개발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한 수강생이 있는데요. 3개월 정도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제가 물어봤어요. 이 친구가 처음에 수업을 해서 얻어졌으면 하는 결과가 강박관념이 좀 잡혔으면 했어요. 되게 열심히 사는 친구거든요. 열심히 뭔가 계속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고 계속 갈등했기 때문에 이 강의 저 강의 계속 찾아다니면서 뭔가 이렇게 끊임없이 찾는 그런 친구였는데, 그렇게 끊임없이 찾는 것 자체가 뭔가 불안하고 안정이 안 되고 정리가 안 되고 내 입장에서 보면 좌뇌 우뇌 균형이 깨졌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읽고 이해하고 기억하는 거 빨리 되면 그거야 너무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런 정서적인 안정도 좀 같이 얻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되게 강했어요. 그래서 3개월, 이제 만 3개월이 지났는데 강박관념이 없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강박관념이라는 건 한쪽에 너무 집착을 하는 거잖아요. 집착을 한다는 건 좌뇌 우뇌의 균형이 일단 깨졌다는 거고요. 좌뇌 우뇌를 균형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집착을 내려놓기가 한결 쉬워지거든요. 그리고 혈자리 눈동자, 그 치는 훈련을 통해서 스스로 이제 안정을 찾는 그런 습관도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하는 과정에서 이제 많은 팁들을 전달을 하는데, 꿈을 잠재의식 속에 넣는 방법이라든가 일기를 피드백해보는 방법이라든가 여러 이 학생의 성향에 맞게끔 제안을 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친구가 이렇게 후기를 썼어요. 집착이 없이 꿈을 그리는 법도 내게 여유를 많이 가져다 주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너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변화였기 때문에 처음하고 비교했을 때 확 변했다라고 본인이 정확하게 느끼고 있었어요. 어떤 목표를 향해서 가기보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에 집착을 했던 친구였기 때문에 지금은 방법에 집착이 아닌 목표에 집중하는 힘이 생겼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되게 소중한 시간들이었어요. 네, 호두깎이 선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